로마서 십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왜 내게 성령 주셔서 주 믿게 하는지 당신은 아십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 먼저 같이 한번 듣겠습니다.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말씀으로 들어가 봅시다. 칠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니라. 자, 여기 세 부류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 자, 이스라엘이 구하는 것. 지금 계속 이 바울이 말하는 것은 뭐냐? 그 구원에서 좀 잘못된 자기의 의를 가지고 구원을 이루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여기서 뭐냐면 이스라엘이 구하던 것이 무엇이냐? 바로 자기들의 의였거든요. 자기들의 의를 가지고 구원함을 얻으려고 했었어요. 이거는 정말로 말도 안 되는 말이죠. 내가 의로움을 행해서 율법을 행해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나간다? 이건 있을 수도 없는 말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구했는데 얻지 못했던 이유가 뭡니까? 딱 하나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인이 완벽한 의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는 있지만 이들은 그걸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뭐 한 거예요? 죽이고 그분이 와서 하신 말씀을 듣질 않았던 거죠. 죄인은 하, 그 하나님께서는 백 퍼센트 완전한 의를 원하시기 때문에 단 일 퍼센트도 깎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완벽한 의에 인간은 자기의 의를 가지고 구원을 이룰 수 절대로 없습니다. 네, 그게 잘못된 거죠. 그들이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어떤 행위를 통해서 그것이 쌓이고 쌓이며 뭐 예배 출석하는 거, 뭐 물질을 드리는 거, 봉사하는 거, 이거 더해서 하나님 앞에 더 의롭게 나가야지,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해봤자 죄인입니다. 죄인. 그런데 여기 두 번째 부류가 누가 뭐야 나와요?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 그건 뭐예요? 하나님이 택하셨어요. 택하시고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택해가지고 그 다음에 부르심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정말 이건 아마 두고두고도 계속 간증할 건데 저는 이걸 너무 뼈저리게 느낀 사람이에요. 그것도 여기에 와서, 향남에 와서. 어, 그 같이 제가 봉사를 하던 분이 어, 예수를 믿지 않는 가운데 있었는데 저보다도 큰 많은 형님이죠. 그리고 여기 근처 이장님이셨어요.
근데 그분한테 어, 또 이제 목, 목사니까 같이 이제 또 내가 목사인 걸 또 아셨고, 근데 그분은 불교 신자셨어요. 근데 뭐 불교 신자라고 목사를 뭐 막대하고 목사라고 불교 신자를 막대하는 것도 아니고 서로 또 형님 동생 하면서 잘 지내셨, 지냈는데 제 마음에 아, 저분에게 나중에 한번 식사 자리 한번 마련해서 그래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잡아봐야 되겠다고 제 마음속에 아, 식사 자리를 한번 잡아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한 이제는 같이 봉사하는 시간이 끝나서 한 이 개월 정도가 텀이 있어가지고 쉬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그러니까 올해군요. 올해 일월에 다시 또 봉사할 수 있는 자리가 있어 생겨서 이제 봉사하려고 신청을 하려고 같이 했던 형님들 만나서 식사를 하는데 그 형님이, 그러니까 이분, 그 형님은 다른 형님인 거예요. 다른 형님이 얘기를 하는 가운데 형님 왜 그분은 왜 안 나오셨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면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그 이 개월 사이에 돌아가신 거예요. 건강하셨거든요. 매일 운동하신다고 자전거 타고 다니시고 산 타시고 맨날 그랬던 분이에요. 몸도 그렇게 뚱뚱하시지도 않고 아주 괜찮게 몸 관리를 잘 하셨어요. 근데 그 두, 이 개월 사이에 사망하신 거예요. 그때 저는 이 말씀이 확 깨달아졌어요. 하나님이 나와 시간을 정해놓고 선택하시고 난 다음에 나를 부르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내가 그분하고 시간을 잡으려고 내 마음에 선택을 했지만 내가 그분을 부르지 않았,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요, 아주 우리에게 나를 선택하시고 뭐 하셨어요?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오직 택함을 받은 자, 택해서 부름을 받은 자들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하려고 했던 그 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요? 부르셔서 우리를 뭐 하셨기 때문에? 의롭다 여겨주셨기 때문에. 누가? 너가 한 행위 때문에, 네가 한 행동 때문에, 네가 한 어떤 봉사나 네가 한 그 예배의 어떤 출석의 횟수나 이런 것 때문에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일방적인 하나님의 부르시고 선택하심에 내가 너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믿는 우리들에게는요, 완전한 의가 생긴 거예요. 내가요? 아니요. 예수님이 완전한 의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 봐도 착한 일 많이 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 뭐 어떤 티비 보면은 뭐 정말 뭐 몇백억씩 기부해가지고 뭐 이렇게 응? 섬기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럼 그런 사람들은 더 좋은 천국 갑니까? 우리 생각에는 야, 그런 분들은 정말 천국 가야지. 절대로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행위로 천국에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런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믿음 속에 기본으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봉사하고 헌신하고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실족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 하나님, 나 이렇게 예배 드렸는데요. 하나님, 나 이렇게 새벽기도 쌓았는데요. 하나님, 내가 일천 번째 하나님께 드렸는데요. 왜 나의 기도 안 들어주세요? 그거랑 상관없다니까요, 여러분. 근데 그게 안 되면요, 우리 마음에 섭섭함이 생겨요.
그러면서 실족하는 거야. 그러면서 시험에 드는 거예요. 왜? 뭐가 안 되기 때문에. 자기의 행위로, 의로 하나님 앞에 의를 보이려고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걸 몰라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거는요, 나의 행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에 의롭다 하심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세요. 아브라함이 살았던 하란이라는 동네는요, 여러분 우상을 섬기던 동네였어요. 그의 아버지도요, 우상을 섬기는 아버지였어요. 다 아시죠? 아브라함도요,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그럼 여러분, 그 하란이라는 마을에 뭐 아브라함만 우상을 섬겼겠어요? 다른 많은 사람들도 우상을 섬겼어요. 왜 그런데 왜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아브라함만 선택하셨습니까? 답해보세요, 여러분. 그 하란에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혹시 뭐 아브라함이 우상을 좀 덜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을까요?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세요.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까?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분명한 건 하나 있어요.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선택함을 받고 난 이후에 그는 믿음의 의로운 삶을 사는 사람이에요. 잘 기억하세요. 부르시고 난 이후에 그는 의로운 믿음의 생활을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모세, 어, 지금으로부터 삼천오백 년 전에 그 바알이라 그 애굽의 나라에 이스라엘 아이들 중에 사내 아이가 죽, 태어나면 다 나일강에 던져버리라 그랬어요. 그게 뭐예요? 죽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잘 알듯이 이 모세는 그의 엄마에 의해서 나일강에 띄워졌습니다. 그래서 공주의 눈에 발견이 돼서 왕자로 사십 년의 삶을 살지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애굽의 왕이 남자아이를 나일강에 다 던지라 그랬을 때 만약에 모세만 살아남고 다른 아이들은 다 죽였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출애굽 당시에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 남자만 장정만 육십만 명이라 그랬어요. 그럼 그 육십만 명 다 어디서 난 겁니까? 여러분, 모세 엄마만 그 모세를 물에 띄워서 살린 게 아니고요. 그 외에 수많은 엄마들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아이를 살려냈어요. 여호수아도 그 인물 중에 하나예요. 여호수아가 어떻게 생겼겠어요? 애굽 왕의 말로라고 하면요, 여호수아는요 강에 죽었을 거예요. 모세만 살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모세만 물에 산 것도 아닌데 왜 그 육십만 명이라는 장정의 수많은 사내 아이들 가운데 왜 하나님은 모세라는 인물을 선택하셨습니까? 뭐 잘생겼나요? 다른 사람은 뭐 별별 없을 텐데.
이유는요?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몰라요. 그런데 분명한 건 있어요. 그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의 선택을 받고 난 이후에 의로운 지도자가 된 건 분명해요. 네. 의로운 지도자가 된 건 분명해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셨을 때 갈릴리 마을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갈릴리라고 하면은요, 가난한 동네고 못 배운 자들의 가장 기본이 되는 마을이에요. 배운 것도 없지요. 살, 뭐 먹고 살기 위해서는 어부 일을 해야 되는 그런 빈민촌이었어요, 갈릴리는. 근데 여러분, 그 갈릴리에 고기 잡는 사람이 베드로만 있었습니까? 아, 열두 제자, 뭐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그런 열두 제자만 있었습니까? 아니에요. 그 갈릴리에 사는 대부분의 남자들은요, 어부의 일을 했어요. 그럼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왜 하나님은 그 많은 남자들 가운데, 갈릴리의 그 많은 남자들 가운데 왜 굳이 베드로 그 외 열두 명 제자들을 왜 부르셨습니까? 왜 불렀죠? 고기를 더 잘 잡아서? 뭐 성격이 괜찮아서? 불같아서? 아니요. 우리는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분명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그 베드로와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난 이후에 그 제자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의로운 사도가 된 거는 뭐예요? 분명해요. 분명해요. 로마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그 당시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고 핍박하는 사람들이요, 패거리들이요, 이 사도 바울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핍박하고 감옥에 가두는 사람들이요, 패거리들이 더 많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사도 바울을 하나님이 선택하셨습니까? 그가 뭐 가문이 괜찮아서, 로마 시민권이 있어서, 똑똑해서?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왜 사도 바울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는지. 근데 분명한 것은 그가 다마스커스를 가는 그 길 여정에서 빛으로 임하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그를 의롭다 여겨주신 이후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귀한 이방인의 사도로 쓰임받았다는 건 분명해요. 지금까지 제가 쭉 설명해드렸던 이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의 부르심과 선택에 있어서는요, 그 이유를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으면요, 그냥 갈릴리 바다에서 어부일 하다가 그냥 그 생명 끝내는 인생이에요. 그냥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다가 핍박하다가 그, 그 살다가 끝나는 인생이었다고요. 그런 인생을 광야에서 사십 년 살고 있던 그 모, 모세를 그냥 예수님 하나님 부르지 않으시면 그냥 그 인생 그렇게 살다가는 끝난 인생이에요. 근데 그런 자들을 부르시다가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쓰임 때 그 자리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나는 어떤가? 그 나는 어떻지? 하나님은 왜 나를 선택하셨죠? 잘생겨서? 가진 게 있어서? 뭔가 남보다 특별해서? 몰라요. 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는지 난 몰라요. 근데 분명한 건 있어요. 나를 부르시고 나를 선택하시고 난 이후에 이후에 내 삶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어, 그건 분명해요. 예전에 하던 것들이 부담스럽지 않았었는데 나를 부르시고 선택하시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나를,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난 이후에는 그것들이 저 부담스럽기 시작되었어요. 안 하기 시작했고요. 잘라내기 시작했어요. 멀어지기 시작했어요. 그게 변화예요. 왜 나를 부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그 부르심 때문에 뭐가 됐다는 거? 변화된 삶을 살았다는 건요. 그거는 확실한 거예요. 네. 자, 우리 한번 자, 여기 마지막 보세요. 한번 뭐라 그러냐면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니라. 그 남은 자들은 뭐예요? 첫째, 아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택함을 받은 자들 말씀드렸어요. 지금까지. 그 다음에 말 마지막에 뭐예요? 여기 보니까 그 남은 자들은 반대예요. 하나님이 택하지 않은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됐다라는 거예요? 우둔하여졌다라는 거예요. 우둔하여졌다는 건 뭐예요? 양심이 마비가 됐다는 거예요. 마취가 됐다는 상태예요. 마취가. 자, 그래서 여러분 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혼미한 상태에 내버려두니까 그 아까 말씀드린 택함 받지 못한 사람들의 상태가 어떤 상태예요? 눈은 있으되 세상에 있는 보이는 것만 보는 거예요. 그 세상 너머에 있는 믿음의 눈을 보지 못하고 지금 내 현실 속에 있는 것들만 본다라는 거예요. 누가? 택함을 받지 못한 자들은. 귀는요, 듣는, 그러니까 세상에서만 들을 수 있는 그런 것들만 듣는 귀가 된다는 거예요. 뭐 했을 때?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았을 때. 누구예요? 우리들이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기 전에는요, 늘 세상에서 보는 것들만 봤어요. 늘 보는 것들만 봤어요. 듣는 거요? 늘 듣는 것만 들었어요. 여러분, 오늘날 시대만큼 이 인터넷 세상에 말씀이 넘쳐나는 시대가 어디 있어요? 말씀의 홍수예요. 심지어는요, 정말 저희들 <laughs> 우리 빛을 담은 교회들처럼 작은 교회도 이제는 다 어때요? 유튜브 해가지고 다 영상 올리고요, 말씀 올려요. 그러니까 말씀의 홍수예요, 완전 홍수. 근데 이 나라의 인구가 그 말씀 다 듣습니까? 마음이 마취가 된 상태, 우둔한 자들은요, 뭐 어떻게 돼요? 귀가 안 들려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그랬던 우리들이잖아요. 그런 세상 속에서 살던 우리들이었잖아요. 눈에 세상에 보이는 것들만 보던 나였고 들을 것만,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던 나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게 은혜 부어주셔서 믿음의 눈을 열어서 세상의 너머의 믿음을 보게 하시고 그 말씀들을 듣게 하셔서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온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한 게 하나도 없어요. 내가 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설명해드렸던 많은 인물들이 다 그 은혜를 입어서 의로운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구 절입니다. 시작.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십 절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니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 같아요? 밥상. 여러분, 밥을 먹을 때의 밥은 우리에게 뭘 주는 거죠? 힘을 주는 거잖아요. 근데 그 힘을 죄 짓는 것에 쏘으면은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예요. 다윗이 말하기를 네가 늘 밥상에서 먹는 그 밥이 하나님을 위한 힘을 써야 되는데 죄를 짓는 것에 힘을 쓴다고 한다면 그 밥상에 무슨 의미가 있겠냐 이거예요. 여기 또 보니까 무슨 말이 있어요? 등을 굽게 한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 등을 굽게 한다는 건요, 이 세상의 사람들이 등이 굽도록 땅만 보고 자기의 것을 취하기 위해서 사는 그 인생이 뭐가 있겠냐 이거예요. 다윗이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너무 잘 아시죠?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등이 굽도록 평생을 일하다가 자기 것을 취하기 위해서 살다가 죽으면 그게 뭔 의미가 있겠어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어, 신학적 용어로 삼각관계 말씀이라 그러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여러분 삼각관계 해보셨, 해보셨습니까? 삼각관계? 이게 뭐냐면 하나님, 이스라엘, 이방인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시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뭐예요? 복음이 이방인으로 흘러가게 돼서 그들이 막 구원받고 은혜 받는 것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봄으로 인해서 뭐하게 되는 거예요? 시기심이 생기게, 질투심이 생기게 만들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셔서 그들에게도 뭘 얻게? 구원이 흘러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결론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자기의 의를 가지고 의를 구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등이 굽도록 이 땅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 밥상에서 얻어지는 힘을 가지고 자기 것만을 위해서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을 버리시겠느냐? 아니요. 우리 눈에는 저 사람들은 구원받을 수 없다고 말을 하지만 우리는 우리 눈에는 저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 말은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럴 수 없느니라. 우리 지난 수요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엘리야가 하나님 나만 살았습니다. 하나님 저들은요 하나님 보내신 선지자들 다 죽이고요, 하나님의 성전도 다 무너뜨리고요, 이제는 저희들을 하나님 용서하시면 안 돼요. 저들 하나님 벌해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고발하니까 하나님 뭐라 하세요? 바알에게 꿇지 않는 칠천 명을 내가 남겨놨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너 눈에는 엘리야야, 너의 눈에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멸할 백성처럼 보이지만 나의 눈에는 아니야. 그럴 수 없어. 저들은 내가 사랑하는 민족이야. 내가 그래서 칠천 명을 남겨놨어. 바알에게 꿇지 않고 내 앞에 무릎 꿇는 칠천 명을 남겨놨다는 거예요. 너는 칠천 한 번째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될 게 뭐예요? 하나님은 완벽한 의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완벽함 뒤에 숨어있는 사랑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바라볼 때 뭐 할 수 있어요? 전도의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들도 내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그렇게 안 보인다는 사실. 이거를 내 마음에 두고 있다면 내가 저 사람한테 하는 행동들, 말들이 달라져요. 이 마음이 없으니까 그냥 나오는 대로 행동하는 거지, 내 마음에 이 마음을 가지고 있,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